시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이십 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사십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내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었더라. 이스라엘의 왕 바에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통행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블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금 예물을 보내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뜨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벨 마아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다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외면하지 오면하지 못하게 하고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사십 년 동안 유다의 왕으로서 남유다를 사십일 년 동안 통치하게 되었던 아사에 대한 통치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성경책을 갖고 계시다고 하면은 십구 절, 구 절 위에 유다왕 아사라고 이렇게 작은 타이틀이 담겨져 있고 그 앞에 가로쳐 있기를 역대하 십오 장 십육 절에서부터 십육 장 육 절까지의 아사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복음서를 비교해 보는 것처럼 사무엘과 열왕기와 역대기를 같이 이렇게 셋을 쭉 놓고 왕을 평가하며 비교하는 것도 성경을 읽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 재미 가운데서 가장 큰 차이를 보여주는 인물 가운데 하나가 바로 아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아사는 열왕기에 보게 되면은 말년에 가서 노년에 조금 틀어진 모습 두 가지를 소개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디테일하게 소개하고 있지 않고 그렇게 강하게 강력하게 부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질 않습니다. 근데 반대로 역대기를 보게 되면은 노년에 병들었게 되었을 때 그가 의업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모습에 대하여서 강력하게 비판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을 역대기는 보게 되는 것이죠. 왜 똑같은 인물, 똑같은 왕에 대하여서 이렇게 다른 평가를 살짝 내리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복음서를 보아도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과 그 어록이 그 상황에 따라서 다르게 적용하게 되었듯이 그것을 일종의 신학이라 말하게 됩니다. 사무엘 신학이 다르고 열왕기의 신학이 다르고 역대기의 신학이 달라서 이렇게 평가를 내리고 있는 것이지요. 근데 열왕기에 나오게 되는 아사의 평가는 제일 먼저 여호와의 눈에 흡족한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아사를 평가합니다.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눈을 갖고 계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러한 눈을 갖고 사람이 사람을 지켜보듯이 우리를 향하여서 지켜보시고 그리고 판단하시고 평가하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을 의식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임재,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이끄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살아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가 제일 먼저 하게 되었던 일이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랬습니다. 이 남색한다라고 하는 것이 이 동성애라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 이렇게 해석하게 되는 것은 남창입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되었던 것은 그 여색이라고 말하게 되는 신전에서 거주하게 되는 여자, 여자 사제들이었는데 사실은 여성 창기들 아니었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남자 창, 창기들이 이 성전 안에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해가 안 되게 되는 게 제사 드리러 가게 되면서 어떻게 이런 일을 벌이냐라고 말하게 되는 것. 또 한 가지는 이 황홀경의 엑스타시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신비한 경험을 하게 되듯이 그러한 성적인 과정 가운데서 그러한 황홀경을 찾아가게 되는 고약한 그러한 신앙의 사람들이 또한 함께 있는 것을 찾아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남창 그리고 혹은 동성애하는 남색하는 자들을 다 축출하였다라고 말하게 됩니다. 지난번에도 이렇게 남색하는 사람들의 이 성전 안에 있게 되었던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듯이 윤리가 무너지는 것, 기독교적인 가치관이 무너지는 것, 신앙의 가치관이 무너지는 것에 대하여서 함께 말씀을 드리게 되었듯이 그러한 윤리와 가치관을 재정립하고 굳건하게 세워갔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기 가족들에게도 단호하게 되었던 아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게 되면은 그의 어머니 마가, 여기서 마가가 어머니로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한 할머니로 이렇게 해석될 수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고 하게 되면은 아비암의 어머니를 보게 되었을 때 십오 장 이 절에 보게 되면은 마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라고 이렇게 소개하여 주고 있습니다. 그 아들의 대를 이었을까, 아니면 짧은 삼 년의 통치를 이어서 또한 손주가 대를 이었을까라고 하는 것은 정확하게 성경이 소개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머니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할머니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그러한 태우가 되는 인물이 아세라 신을 상을 섬기게 되게 되었을 때 뭐라고 평가합니까? 십삼 절에 혐오스러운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아, 주석에 보게 되니까 공포로 떨게 만드는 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보게 되었고 그 가치를 보게 되었더니 잘못된 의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정말 무섭고 공포스럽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게 되는 두렵고 떨리는 것을 어찌 왕궁에다 갖다 놓게 되고 그것을 향하여서 받들고 섬기겠느냐라고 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하나님에 대한 심판의 마음과 그리고 그 자체를 혐오스럽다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비하고 경배하며 이 땅의 풍성함과 풍요를 빌게 되었지만은 그 아사왕은 정말 가증스럽고 혐오스러워서 하나님의 심판이 두렵다라고 여기면서 그것을 내치게 되었고, 그리고 자기의 어머니가 되거나 할머니가 되는 태우를 마아가를 향하여서 어떻게 하였냐라고 하면은 위를 폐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태우가 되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인 것입니다. 굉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단호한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늘 무너지는 것이 자기 가족들 앞에서 무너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지도자들이 그런 경우들이 많게 되는데, 자기 가족에게도 단호하게 되었던 이 아사왕의 신실한 모습을 보게 되면서 왜 열왕기가 이 인물을 이렇게 긍정적으로만 평가하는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정치적인 위기 앞에서 아사가 선택한 것의 잘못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육 절서부터 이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아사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임금, 북이스라엘의 두 번째 임금이었던 바사 사이에 남유다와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전쟁을 합니다. 또 동족 상잔의 비극을 벌이게 되는 것이죠.
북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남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아사와 왕래하는 것보다도 더 정확한 것은 예루살렘 성전에 못 가게 하려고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내려오지 못하게 하려고 다시 한번 남유다를 정복하려고 이렇게 전쟁을 벌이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랬더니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성전의 곳간과 왕궁의 곳간에 남겨있게 되었던 모든 은금을 가져다가 그랬습니다. 왕궁에 남겨져 있는 금도 어, 자기 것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은 백성의 통치를 위해서 쓰는 것도 아니었고, 문제는 또한 성전의 곳간, 하나님의 제사장들을 위하여 레위 지파를 위하여 제사에 필요한 것들과 성전의 수리를 위하여 필요한 모든 것들의 그 곳간의 것들을 가져다가 전쟁의 문제 앞에서 쓰기 위하여서 아람의 임금이었던 벤하닷을 찾아가게 되었다라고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 예물을 갖다 바치면서 소위 말하는 조공을 갖다 바치게 되는 것이죠. 솔로몬 시대 때는 어떤 시대였습니까? 아람 사람들이, 주변 나라들이 알아서 솔로몬에게 조공을 갖다 바치게 되었는데, 지금은 거꾸로 이제 아사가 이 전쟁의 위기를 이겨내기 위하고 동족 상잔의 비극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서 그 안에서 일하고 있고 섬겨가는 선지자들과의 화해와 중재를 통하여서 풀어가기보다는 제삼자를 개입하는데 강력한 힘을 갖고 있는 제삼자를 개입하게 되어서 이 전쟁의 문제를 풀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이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민족의 문제이지만은 또한 신앙의 문제이기도 하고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속에서의 다툼과 분쟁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 공동체 안에서도 그런 일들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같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게 되면서도 불구하고 서로 다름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종종 보게 되면은 그러한 문제를 서로 신앙으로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자기를 녹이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추구하면서 풀어가기보다는 세상의 법정에다가 내어 맡기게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아사가 문제가 되었던 것이 아람의 군대를 동원하게 되어서 북이스라엘의 이 점령을 이렇게 정리하게 되었던 그러한 것이죠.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들이 이 남유다를 향하여서 혹은 이 북, 남과 북을 대치하고 있는 국경에 들어와서 그렇게 머무는 것에 대하여서 그렇게 명분을 주게 되는 그 이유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게 되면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아사의 행적 가운데 하나가 뭐냐라고 하게 되면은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않았느냐 그랬습니다. 그 역대 지략이 역대기를 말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십삼 절 끝에 보게 되면은 그러나 그는 늙음악해 발에 병이 들었더라 그랬습니다. 근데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나이 들어 병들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찾지 않고 의원들만 찾았다라고 이렇게 아사를 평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늙음악해라고 하는 말, 나이 들어라고 하는 말, 이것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한결같음으로 나가야 될 텐데, 하나님, 우리가 인생의 질병 가운데서 인생의 문제와 시험과 숙제 앞에서 정말 내가 나이 들었다라고 하여서 혹은 늙었다라고 하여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에 타락하지 않고 왜곡되지 않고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고 사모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인생의 육체의 질병은 저도 여러분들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모습으로 내가 변할까 두렵고 떨리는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 마음이 변치 말게 해달라고, 내 마음이 철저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 가운데서 삶의 문제와 숙제들을 풀어갈 수 있는 신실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라고 하는 기도와 간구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삼백구십삼 장 찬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 신실하신 주 그랬습니다. 봄철과 여름, 가을과 겨울 사시사철 가운데서 하나님은 일마다 때마다 우리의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하여 주시는 신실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인생에 보면은 활기가 있고 인생의 가을에는 수확이 있지만은 인생의 겨울을 맞이하게 되었을 때 추워도 너무 추워라고 하면서 환경 가운데서 내 마음도 삭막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살아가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아사의 삶의 교훈을 내 삶에 적용하면서 하나님의 한결같음이 여러분의 한결같은 모습으로서 함께 더해지게 되어서 변함없이 우리와 동행하시 이끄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받고 누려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변함없이 주를 찾고 의지하며 한결같은 주의 사랑 가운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아사를 향한 열왕기의 평가를 기억합니다. 정말 자기 가족 가운데서도 단호할 정도로 철저히 우상숭배와 성전에서 벌어지게 되었던 가증한 것에 대하여서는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며 신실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지만 그의 나이 들어 노년의 모습 가운데서의 안타까운 모습과 느슨해지는 모습들을 기억하면서 주님, 영적인 일에 있어서 우리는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늘 영적 긴장을 가지고서 자기 신앙과 자기 믿음의 자리를 철저하게 지켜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육체의 연약함이라고 하는 것이 장담할 수 없는 문제이고 아버지, 삶의 문제라고 하는 것이 그 앞에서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인 것을 기억하오니 두렵고 떨리는 마음 가운데서 무릇 지킬 것 가운데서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주님만 붙들고 주님 의지하며 주님의 소망 안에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만나 주시옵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사랑과 소망을 더하여 주시어서 더욱더 하나님께 깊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깊은 세계 안에 깊고 감격을 경험하며 거룩한 세계로 초대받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